6월 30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트럼프와 바이든의 TV 토론 후폭풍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미국 민주당 내에서는 대선 후보를 교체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고, 트럼프의 지지율이 급속도로 올라가게 되면서 지난주 금요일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죠, 여러분들. 네, 국채금리가 급등하게 되었는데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사실 뭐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이 감세 정책보다는 지속적으로 시장에 돈을 푸는 이런 완화적인 정책이 나올 건데, 일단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이 예상했던 이 부자 감세를 없애겠다. 그리고 재선 시에 전 계층에서 감세를 하겠다. 여러분들 이 돈 어디서 마련합니까? 국채 찍어야죠. 네, 국채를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된 리스크도 굉장히 높은데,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전 제품의 10% 관세, 그리고 중국산 제품의 60% 관세를 매기면서 미국이 계속적으로 지금 무역 적자를 보고 있는 국가잖아요. 그래서 달러 약세, 무역에 대한 흑자 전환을 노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관세를 통해서. 그래서 다른 국가들의 부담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여기에 계속적으로 많은 이 투자 전문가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이 재촉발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뉴욕 증시가 지난주 금요일날 조정이 나왔는데 사실 PCE 지표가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매크로 지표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매크로 지표 볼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게, 대선이라는 정말 하나의 큰 이벤트가 찾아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런 지표들이 좋게 나오면은 뭐 금리라든가 달러가 좀 조정이 나오는데 전혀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모든 글로벌 시선이 미국 대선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대선 관련된 이슈가 좀 시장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연준 인사들의 좀 매파적인 발언들도 이어졌는데 지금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네, 지금 65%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사실 이게 한창일 때는 70% 넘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조정이 나왔던 이유가 최근에 뭐 앤 크루거 전 IMF 부총재, 그리고 오늘은 메리 데일리, 하커 총재가 계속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높다, 인플레이션 싸움 아직 안 끝났다, 또 이런 매파적인 발언을 했고, 그전에도 마찬가지죠. 채권 전문가들이 미국 고금리가 영원히 지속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지금 월가에서 계속적으로 증시 경고론 이야기하고 있는 게 금리 인하가 해봤자 0.25%씩 1년에 두 차례씩 진행될 거다. 이렇게 되면은 고금리가 결론적으로 장기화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고, 지금 주가를 받쳐주려면 실적이 받쳐줘야 되는데, 네, 금리가 계속적으로 장기화된다면은 소비가 한번 꺾일 것이다. 이런 둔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뭐 내용들이 결국 누가 대통령이 되든 일단은 금리는 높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들을 여러분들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트럼프 만약에 당선되고 우리 금투세 지금 뭐 할 가능성 굉장히 높죠. 금투세 진행된다면은 국내 주식 비중 계속 줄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비중은 늘릴 때가 아니지 않나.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제 생각에는 서머 랠리가 좀 일찍 찾아왔고 앞으로는 좀 변동성을 조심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엔화 관련돼서 사실은 엔화가 흔들리게 된다면은 당연히 원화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달러를 견제할 수 있는 통화수단이 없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지금 전문가들은 엔화가 최소 이제 170원까지 170엔이죠. 170엔까지 떨어질 수 있고, 환율은 1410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못 살겠죠, 여러분들. 살기가 힘듭니다. 네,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자, 상반기에 우리나라 외국인 투자자들이 역대 가장 많은 주식을 샀다고 합니다. 역대 최대. 특히 그 중에서도 반도체를 거의 한 80% 이상 샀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만 80% 샀고 나머지 그냥 대형주에 박혀 있는 겁니다. 기아, 현대차, 알테오젠, 뭐 현대일렉트릭, 한국조선 이런 업종으로. 그래서 당분간 반도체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삼성전자가 잠정실 친절 발표가 있기 때문에 금요일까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여기에 포함되지 못한 주식들은 뭡니까, 여러분들? 소외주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코스닥이 계속적으로 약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수급이 너무 쏠려가고 있다. 그리고 한국 투자자들은 지금 어마무시하게 팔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다 팔고 있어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저 팔고 있는 13조 원이 지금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 유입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13조 원이 작은 돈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한국 주식 비중 계속 줄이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네, 이 정도 내용이 있고, 이번 주 강세 업종들은 해운업종이죠. 네, 글로벌 해상운임이 무려 12주 연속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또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 중국에서 지금 아시겠지만은 중국에서 계속 상품들을 밀어내게 하고 있잖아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해서 알리, 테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품들을 저가에 전 세계에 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로 인해서 병목현상이 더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재밌는 내용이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이렇게 정말 저가 제품들을 전 세계적으로 뿌리는 상황에서 병목 현상이 발생했고, 여기에 지금 중동 리스크로 인해서 해운 희망봉을 이렇게 돌아가야 하다 보니까 해운운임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점들, 저는 이제 해운운임과 같이 가는 게 유가 정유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그 정유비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해운주 못 잡으신 분들은 정유 관련 테마주들 꼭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케이블 관련 테마주들, NS전선은 계속 수주 따내고 있어요. 지금 NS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NS그룹주들은 2분기 실적까지 정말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조선업도도 좀 강세가 나오고 있죠. 슈퍼사이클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종들 같은 경우가 지난주 금요일에 강세가 나왔는데, HBM에 이어서 이제 컴퓨터 익스프레팅, CXL까지 상용화 건재기 나오고 있다는 점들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네, 그리고 뭐 개별적인 종목들, 네, 해운주들 많이 올랐죠. 사조대림도 많이 올랐고, 보시면은 같은 업종 섹터가 많이 없죠. 이번 주도 주도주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이번 주 주도 테마도 없었어요, 여러분들. 해운주 빼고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테마주가 전체적으로 지금 개별 장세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지난주도 개별 장세, 이번 주도 개별 장세, 네, 반복되고 있는데 아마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더욱더 개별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에는 홍콩 증시가 휴장을 하고요. 그리고 화요일에는 뭐 졸트 보고서 발표, 이노스페이스 신규 상장, 그리고 정말 상반기, 하반기죠, 이제 최대 대어인 시프터 공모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미국 증시가 독립 기념일로 Independence Day죠. 조기 휴장일 진행하고 연준 의사록이 나온다는 점들, 그리고 하스 신규 상장, 엑셀 세라퓨틱스 공모청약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에는 일정이 많이 없어요. 이번 주 일정이 많이 없어서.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휴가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글로벌 일정들이 많이 축소가 됩니다. 계속 매크로 지표들만 나올 거고 축소가 되기 때문에 당분간 더욱더 대선 관련된 업종들로 좀 수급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금요일날 삼성전자, LG전자 2분기 실적 실적 발표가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네, 요 정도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6월달 막주에 정말 좀 많이 시장이 어려웠죠. 네, 주도주가 계속 없어지고 개별 장세이기 때문에 2600개 중에 올라가는 게 한 15개밖에, 20개밖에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업종들 위주로 좀 빠르게 rebalancing을 해야 된다. 지금 그러니까 무조건 단타 아니면은 그냥 관망. 장기적으로 실적 괜찮게 나올 업종들 같은 거 바닥에 좀 모아가는 것도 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종목 장세, 종목들을 조금 더 잘 체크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종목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브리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